요건 북집입니다. 요 전체를 북집이라고 하고요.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부분은 보빙입니다. 그래서 보빙 케이스, 보빙 이렇게 해서 보빙 일체가 이루어지는 거죠. 북집 하나가. 요거는 가마라고 합니다. 훅이라고 하죠. 영문으로는 훅, 한글로는 가마. 대부분 미싱을 이렇게 제끼고 끼는 게 아니라서 육안으로 확인을 잘 못하는데요. 여기 U자 형태로 이렇게 폼이 파져 있는 부분이 실제로 미싱이 정상적으로 있을 때 열두 시 방향을 가리켜서 위로 각도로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은 네, 이 방향에서 열두 시가 되겠죠. 손잡이를 당겼을 때는 이런 형태로 잡고 있어요. 보빙을, 케이스를, 보빙을. 그리고 놓으면은 이렇게 튀어나와서 북집이 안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잠금 역할을 합니다. 좌우로 흔들려도 여기서 넘어가지 않도록 이런 역할을 해주죠. 미싱은 참 여러가지 어, 특성이 있는 부분이 많아요. 넣고 맞춘 다음에 꽉 눌러서 딱 소리가 날 때, 그리고 이 부분이 가마훅 가운데 있는 건데요. 이렇게 북집보다는 살짝 도드라진 부분이 나와야 합니다. 이게 정상적인 거고요. 비정상적인 거는 이렇게 끼기는 힘들겠지만 그런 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넣다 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런 형태가 돼서 잠겨 있는 거죠. 이렇게 돼서 예, 움직이지 않고 이런, 이런 현상일 것 같았어요. 네, 이렇게 흔들어도 잘 안 움직이면, 이렇게 되면 가마는 돌 수 있어도 재봉은 안 되고 큰 고장으로 발전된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고객님은 이런 형태로 북집이 꽉 잠겨 있는 상태가 돼 버렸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빼기가 힘들어요. 핀셋 같은 경우로 이렇게 손잡이를 열어서 빼거나, 만약에 그래도 안 빠질 경우는 이렇게 드라이버를 가지고 여기에 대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빼내셔도 됩니다. 지금 이건 잘 나왔지만 잠겨 있는 상태면은 잘 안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밀어서 빼내셔도 됩니다. 열고 빼시는 게 가장 좋고요. 당연히 바늘은 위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되-, 돼야 되겠죠. 네, 이렇게 빼서 다시 정상적으로 북집을 넣으시면 됩니다.